오늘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기독교인의 세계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실 때 어떤 마음으로 일어나십니까? 아, 오늘 하루를 어떤 일이 일어날지, 어떤 사람들을 만날지, 어떤 선택들을 해야 할지 생각하실 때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결정하시는가요? 사실 우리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못하든 우리 모두는 어떤 안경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것을 바로 세계관이라고 말합니다. 세계를 바라보는 관점, 이것을 줄여서 세계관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세상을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양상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인생 뭐 있어? 그냥 즐기다가 가는 것이지 라는 그런 쾌락주의적인 사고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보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인생은 어, 남을 밟고 이겨야 하는 경쟁 구도로 바라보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은 상대적이야, 진리라는 것은 없어 라는 그런 허무주의적으로 상대주의적으로 세상을 바라보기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세계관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의 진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것인데요. 이 성경의 세계관으로 세계를 바라볼 때에야 우리는 비로소 세상의 참된 모습을 알게 되고요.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본질적으로 믿음의 존재입니다. 진리를 믿든지 비진리를 믿든지예요. 또는 진리와 비진리를 섞어서 믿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비진리를 믿는 이 세계관에서 진리의 세계관으로 점점 더 옮겨가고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조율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세계관은 네 가지의 그 큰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 창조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타락입니다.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타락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구속입니다. 하나님이 죄로 어, 타락한 인간들을 그냥 두시지 않고 구원하셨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완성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 창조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는 과정에서 각 과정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히브리어로 토후라고 하는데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했는데 이 좋았다라는 어, 이 히브리어가 토후인데 완전하고 질서 있고 목적에 맞게 잘 만들어졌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시고 선하신 하나님께서 목적을 가지고 아름답고 완전하게 창조하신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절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리 어두운 현실을 마주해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은 선하고 아름다운 세상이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본래 질서를 회복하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타락이에요. 죄가 침입하고 질서가 파괴되는 것입니다. 완전했던 이 세상에 무서운 일이 일어나게 됐는데요. 뱀이 여자에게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들었고 하나님의 동기를 의심하게 만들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뱀의 유혹을 받아들여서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만 거예요. 서로 간의 관계도 깨어졌어요. 아담과 하와도 서로 관계가 깨어졌어요. 자연과의 관계도 깨어져서 땅을 갈아도 밭을 갈아도 소산물을 그렇게 풍성하게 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죽음이 세상에 들어오게 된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고요. 이 죄는 아담으로부터 모든 인류에게 유전되었습니다. 이것이 기독교 세계관의 두 번째 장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문제의 근원이 무엇이라고요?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진 것. 하나님은 인간의 그런 생명의 뿌리이신데 이 뿌리로부터 잘라진 나무와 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뿌리로부터 잘라진 나무는 당분간은 살아있는 것 같지만 점점 시들어서 말라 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에 죽음이 들어오게 된 것인데 이 죽음은 원래 자연스러운 것이고 원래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끊어졌기 때문에 이 죽음이라는 참으로 불편하고 또 두렵고 또 어색한 그러한 운명이 우리에게, 인류에게 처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타락한 인간을 그냥 내버려 두셨을까요? 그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원시 복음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복음의 약속인 것이죠. 놀라운 것은 타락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시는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약속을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때가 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신 것이죠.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처럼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장이 무엇이라고 했어요? 완성. 네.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이 세상을 완전하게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때 모든 구원이 완성되고요. 심판이 있게 될 것인데, 아, 주님을 믿지 않던 자들은 이제 심판을 받게 되고 주님을 믿고 의지했던 자는 구원을 완성받게 되는 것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왕국이 이 땅에 완전히 실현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것이 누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뱀에게 하신 말씀. 뱀에게. 내가 너로 여자의 후손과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겠다. 뱀이 여자와 원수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뱀 보면 징그러우시죠? 제 아내는 뱀 영상만 나와도 그림만 나와도 기겁을 해요. 근데 본능적으로 어, 여자들은 뱀을 무서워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제 아들은 뱀이 있으면 쫓아가요. 어, 저거 파란 뱀 예쁘다고. <laughs> 저도 뱀을 보고서 쫓아가면서 어, 막 신기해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우리 채린이는 뱀 보면 무서워서 도망쳐요. 이것이 여자의 어, 어머니였던 이 하와가 뱀과 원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본능적으로 뱀을 싫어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한다 말씀하고 있고요. 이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 사이에는 영적 전쟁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선과 악, 빛과 어둠, 진리와 거짓 사이의 우주적인 전쟁인 거예요. 두 번째로 이 전쟁에서 궁극적인 승리는 누구에게 있습니까? 여자의 후손에게 있다는 거예요. 뱀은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지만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발꿈치에 입은 상처는 회복이 될까요? 안 될까요?
회복이 되죠. 저도 아킬레스 건염 때문에 일 년 동안 고생을 했는데 지금은 괜찮아요. 회복이 됐어요. 그런데 머리가 깨지면 어떻게 될까요? 치명적인 상처를 입고 회복을 못하는 거예요. 이 여자의 후손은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사단이 예수님의 발꿈치를 물었어요. 즉 십자가에 달려 죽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부활을 통해서 사탄에 대한 결정적인 승리로 사탄의 머리가 뽀개지고 만 거예요. 이 약속이 타락 직후에 주어졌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하나님은 인간이 죄를 짓고 타락한 바로 그 순간에 구원의 약속을 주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는 선하신 아버지이십니다. 아, 여기서 우리는 기독교 세계관의 핵심에 도달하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바로 공의의 하나님이시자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서로 대립되는 것으로, 반대되는 것으로 생각해요. 그러나 신학자 제임스 패커는 그의 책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중요한 통찰을 우리에게 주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은 서로 반대되는 개념이 아니고 서로 하나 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이 공의와 사랑이 분명하게 드러났어요. 죄에 대해서 그냥 넘겨버리실 수 없으신 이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죄를 심판하셔야 되는데, 우리 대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다시고 예수님께 하나님의 진노를 다 쏟아 부으신 그 장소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동시에 그것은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의 그 속성이 나타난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사함을 받고 대속의 은혜를 입어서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되었으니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쏟아 부어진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를 보면, 십자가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또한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고 공의로우신 분이신지를 보기 위해서는 또 십자가로 나아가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충돌한 것이 아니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었어요. 죄는 반드시 심판받아야 한다는 공의의 요구가 완전히 충족되었습니다. 동시에 죄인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사랑의 열망도 완전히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그 형벌을 감당하심으로써 공의의 요구를 만족시키셨고 동시에 우리에 대한 사랑을 완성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구원이 단순히 하나님의 죄를 눈 감아 주시는 관용이 아니고요, 공의의 요구를 완전히 만족시키면서 동시에 사랑을 완성하는 놀라운 해결책이 된 거예요. 기독교 세계관은 이처럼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중심으로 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우리 네 가지 다시 한번 읊어볼까요? 첫 번째는 창조, 두 번째는 타락, 세 번째는 구속, 네 번째 완성입니다. 이러한 기독교 세계관의 틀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게 될 때에 이 세상을 온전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진, 진리에 입각해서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이 문제 진단이 틀리면 해결책도 틀릴 수밖에 없는데, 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세상 사람들은 여러 가지 다른 관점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것들이 어떻게 나타나게 되는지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불교나 뉴에이지 사상은요, 인간의 고통의 원인을 깨달음이 부족해서 그렇다고 진단하고 있어요. 따라서 해결책도 어떻습니까? 어, 참선을 한다든가 수행을 한다든가 명상을 해서 깨달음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죠. 어, 너가 본래 부처다. 내 안에 신이 있다. 너가 바로 하나님이다 라고 가르칩니다. 과연 옳습니까? 두 번째로는 세속적 인본주의라는 것이 있는데, 인간의 문제를 교육이 부족하고 지식이 부족해서 이 지식을 심어주고 교육을 하면 그것이 해결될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더 많은 지식과 교육, 과학의 발달을 통해서 인간의 문제가 온전히 해결되고 유토피아를 이루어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공산주의 마르크시즘이 있습니다. 인간의 소외와 고통의 원인을 죄가 아니라 경제적인 불평등과 계급 투쟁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따라서 해결책도 혁명을 통한 부의 재분배, 계급 없는 사회 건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계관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세계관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세요? 인간이 스스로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이죠. 불교는 참선이나 수행으로, 인본주의는 교육으로, 또 마르크시즘은 혁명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세상을 바꾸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물론 이런 방법들이 부분적으로 효과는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것들은 증상만 치료할 뿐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문제를 더 심각하게 만들고 세상을 곪아 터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문제 진단 자체가 다르죠. 인간의 모든 문제의 근본 원인이 무엇이라고 가르칩니까? 성경이 죄 때문이다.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죄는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가 주인이 되려는 근본적인 반역입니다. 따라서 해결책도 인간의 노력으로는 불가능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외부로부터 구원이 필요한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은혜로만 얻는 구원의 종교개혁의 원리인 것이죠. 성경이 말씀하는 복음과 기독교적 세계관에 대한 이해로부터 우리는 시작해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니까 뭐 인본주의다, 공산주의다, 뭐 불교, 참선 뭐 이런 얘기하니까 아, 교회에서 쓰는 용어랑 너무 다르니까 여러분 졸기 시작하셔요. 네, 좀 어려우시죠? 그러나 기독교 세계관은 어렵지가 않아요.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어요. 복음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며 동시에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라는 이 안경으로 현실을 바라보게 될 때 불의한 상황을 마주해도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언젠가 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 악인들은 심판을 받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치료하는 광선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말라기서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자신의 실패나 죄에 대해서도요, 자기의 의를 세우려는 노력이나 절망에 빠지는 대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정직하게 회개하고 인정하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의 관계나 직업이나 또 사회생활이나 고난에 대한 대처 등 삶의 모든 영역에서 구체적인 방향성과 동기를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것이죠. 어떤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느냐, 성경적인 이 성경적인 세계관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될 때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세계의 참된 실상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의 계시적인 진리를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성경을 읽고 머리로 아는 것으로는 부족해요. 이 성경의 진리를 우리 마음에 깨닫게 하시고 믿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성경을 읽을 때도 성령님께서 진리를 계시해 주시고 우리 마음에 비춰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기를 구하면서 성경을 읽어야 돼요.
기도를 하면서도 성령님께 의지해서 기도해야 돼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성경대로 십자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께 의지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를 맺게 되고요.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아, 우린 열매를 보아서 그 나무를 안다고 하지만 그 나무가 본질적으로 어떤 나무냐에 따라서 맺는 열매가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의 진리를 우리에게 체화해서 우리가 좋은 나무가 될 때, 그리고 진리에 입각한 이 안경을 쓰게 될 때에 좋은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자연스럽게 그리스도의 성품이 나타나게 됩니다. 성경적 세계관, 즉 창조, 타락, 구속, 완성의 큰 틀을 가지고 있을 때에 성령을 의지해서 오늘 하루 매순간을 살아갈 때 우리들은 참된 신자로서 품격과 향기를 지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예수님의 향기일 것입니다. 창조와 타락과 구속, 완성이라는 이 큰 이야기 안에서 자신의 위치를 설정하시길 바라요. 창조의 선함을 기억하면서 세상을 귀하게 여기고 타락의 현실을 인정하면서 겸손히 행하시고 구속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서로를 용서하고 사랑하시고 완성의 소망을 품고 인내하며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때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를 많이 맺게 될 것입니다. 이런 삶을 억지로 만들어내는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그리스도인의 성품인 것이죠. 이런 삶이 세상 가운데서 진정한 증거가 되고요. 사람들로 하여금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게 만드는 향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세상의 참된 실상을 비춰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를 통해서 세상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세상의 진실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뭐 박사가 되지 않다 하더라도 성경을 정통하게 된다면요, 세상을 다른 세상의 박사들보다 더 정확하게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빨간 안경 쓰면 빨갛게 세상에 보이고 노란 안경 쓰면 노랗게 세상에 보이지만 성경의 안경을 쓰면 투명하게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안에서 예수님을 믿으며 그 향기를 바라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고요.
이 기독교 세계관의 창조, 타락, 구속, 완성이라는 하나님의 위대한 이야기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시고 오늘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깨닫게 되시고 또 그렇게 살아가게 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